walkingeaterのラーメン旅行記。
오늘은 종로로 출발합니다. 츠키라멘 갈 거거든요. 광화문역인 줄 알았는데 편집할 때 보니 종각역이네요. 정면으로 쭉 가시다가 우회전 한번 하시면 나옵니다.
타워베이 맞아? 스키
남도미가라는 곳을 찾으면 바로 옆에 있습니다.
남도미초
10분째 방황하다가 네이버 보고 남도미가를 찾았어요. 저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
남도미가
미아됩니다.
옆쪽에 아스기
여기입니다.
츠키라멘의 중요한 정보를 캐봅시다. 제가 걸어간 것과는 반대인데 4번 출구역 괜찮을 것 같네요. 네이버 리뷰 이벤트도 하시네요. 음료수. 무조건 남도미가를 찾으세요. 그것만이 정답입니다. 주차는 2시간까지 지원되니 차를 가지고 오셔도 돼요. 11시부터 20시 30분까지 영업하시고 14시 30분부터 17시 30까지는 휴게시간, 매주 일요일은 휴무십니다. 많은 라멘은 판매하시지만 교카이 돈코츠가 유명세를 탔습니다. 네이버 정보를 잘 보셔야 헛걸음 안 하시는 거 알죠? 전 흔들리지 않고 교카이 돈코츠를 맛보기로 했습니다. 차슈와 김은 무조건 추가해야겠죠? 그라인드 후추, 다시마 식초, 초생강, 간마늘, 깍두기가 비치돼 있어요. 회사가 많아서 11시에는 사람이 거의 오지 않는 듯합니다.
정갈하다.
크리미하고 베이스가 단단한 느낌이 눈에서부터 느껴집니다. 차슈는 하프하프, 면은 호소멘입니다. 아지타마고 염지가 딱 좋았어요. 추가한 차슈와 김은 신의 한 수가 되었습니다. 모기채는 면처럼 길어서 싸잡아 먹기 좋아요. 어패류, 돼지, 닭 모두가 블렌딩된 스프는 진짜 맛있었어요. 스프가 녹진해서 먹기 전에 푹 담궈 먹으면 맛이 배가 됩니다.
공깃밥은 무료가 아니라 키오스크 가서 주문하고 다시 왔습니다. 후추를 갈아 넣어서 맛을 극대화시켜 봅니다. 이제 거의 돼지국밥 먹는 느낌입니다. 차슈를 3등분해서 아껴 먹으려고요. 츠키라멘, 교카이 돈코츠라멘 완식했습니다. 종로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한 5년 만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제가 종각역에서부터 <laughs> 걸어왔네요. 광화문역인 줄. 신림 경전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